페렌츠 푸스카스
역습 나가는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돌패.
슈팅!
이거지!
이거지.
개지렸다.
선제골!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잡아내. 펠레니까. 잡아내.
아스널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슈팅!
오, 펠레. 이와우.
야, 씨, 좋았는데.
까비.
넘어갔어요.
어, 완전.
페널티킥.
넣는 줄 알았는데. 패스! 아웃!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이거지. 아, 아깝다.
오, 야, 씨, 진짜 뭐 저런.
오.
가기 쉽게 됐습니다.
아이고, 뭐라, 뭐라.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중앙으로 헤더!
와, 이게 신기하네.
야, 이 야, 씨.
여기서 동점 따라보는데 페드리,
백포.
음바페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오케이.
헤더!
오, 나이스. 어, 야, 푸스카스 헤딩이 안 좋구나.
아.
아하!
아쉽겠는데요.
스네이더, 스네이더, 스네이더 올려줍니다.
오.
헤더!
야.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세르주 그나브리 크로스
아, 이거
야, 왜 점프를 안 해?
슛 올립니다.
아, 씨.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라이언 프라벤베르크. 자, 서로 만났어요.
찔러주는데요.
빠집니다.
이거지.
머리로
나이스.
와, 비에이라, 뭐였지, 뭐였지?
아스날 들어갔습니다.
오, 시들고 잘해요. 헤딩.
디디에 드록바 슈팅 시도
들어가라. 우와.
미쳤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우와, 그냥 그대로, 그대로.
딱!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나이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 슛!
오.
아스날 앞서갑니다.
야.
페드리, 펠레, 키미히 끊어냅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받았는데요. 슈팅!
와!
오.
아스날 추가점을 가로챕니다.
와, 크루이스.
펠레, 말디니 공중으로 스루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잡아볼까, 펠레?
키미히 흐름을 끊었습니다.
오, 잡았어요.
자, 슛!
이거지.
이거지.
아스날 추가. 키미히. 아스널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펠레
흐름이 좋은데요.
야, 찬스가 왔어요. 슛!
우와, 이게 뭐야?
추가 득점에 아, 벗어났습니다.
아, 페드리, 페 저는 풀메 둘 쓰잖아요.
요한 크루이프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자, 받았는데요.
아, 망설이다가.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어?
오!
벗어났습니다. 슛!
와.
이거지!
아스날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데.
푸스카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아스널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크, 미쳤다.
오, 잡았어요.
어, 지금은 거친 수비였습니다.
미쳤다.
이거지!
와.
아스날 추가골!
어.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스루 패스 찔러줬는데요.
오, 나이스 패스.
예상하지 못한, 나, 나도 예상하지 못한 패스였어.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laughs>
오른쪽으로
와,
페드리.
벗어났습니다.
페드리.
로베르토 바조.
아, 살짝
아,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죽었을 것 같은데.
위험한 상황입니다.
나이스.
있어요.
나이스.
이거지.
아,
아스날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효했어요.
뺐고, 오케이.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디디에 드록바.
감독의 용병술이
이거지.
이거, 와.
야, 씨. 말도 안.
어.
아드리아노. 아, 방금 타이밍은 어땠을까요?
아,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아, 삼탱이라 침투도 엄청 잘하네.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좋을 텐데요.
찔러줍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슈팅!
이거지?
와.
쿠르투아 선방!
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헤딩 잘 맞았는데.
수비가 잘 달라붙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잡기 어렵겠는데요.
나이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아요. 아, 이거!
드록바!
와!
쿠르투아 선방!
무회전이야, 무회전, 씨.
흘러나옵니다. 페드리,
나이스.
세도르프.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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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빠집니다.
이거지.
자, 때려야죠. 슛!
오, 들어갔다.
이거지.
아, 들어갔다.
장악력은 별로 비견될 선수가 없었는데요.
와, 저쪽 사람 누구야? 키 엄청 크네.
맞습니다. 비에이라 선수가 상대 공격의 싹을 잘라준다고 볼 수 있죠.
엄청 크네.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중원을 완전히 지배하면서 위기 상황 자체를 예방해주는 선수입니다.
이거지!
킬리안 음바페!
와, 까비.
이어지는 공세!
이거지? 와, 역공을 다 가지고.
아.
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나이스.
가라.
깊숙한 볼.
가라.
자, 이거 있어요.
푸스카.
여기서 제치입니다. 음 때립니다.
이거지!
이거지.
어, 여기서 드... 음바페. 아스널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다윈 누니에스.
자, 이건 있어요.
공 올립니다.
아, 이거!
오!
아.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나이스.
어, 안 움직여. 아, 진짜, 씨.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뺐고.
아, 어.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위험한 상황입니다.
어, 어.
슛!
야, 이게 푸스카스.
이거지.
라이언 흐라벤베르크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아, 오케이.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오케이.
찔러주는데요.
푸드카또, 푸드카또, 푸드카또.
슈팅!
야.
안고 있었네요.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나이스 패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이거지!
페드리! 아, 맞았나.
한 골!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모하메드 살라 받았어요.
아드리아노.
움직임을 봤는데요.
이거지!
어, 이거지.
미쳤다. 아, 옵사이드다. 아.
라이언 흐라벤베르크, 살라,
네, 적극적인 수비가
야,
오.
이어집니다.
야, 세레, 세레.
야.
페드리 여기서 충돌을 했습니다.
너무, 너무 갈랐다, 너네 진짜. 이거는 완전 뒤에서.
옐로 카드. 직접 때립니다.
이거지!
오, 나이스.
골! 멋진 골입니다.
오, 이거지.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썸네.
아. 이거라도 저장해놔.
세
멋진 슈팅이었어요.
나이스.
아스널 세 골 앞서 나갑니다.
어이씨.
까비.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그냥 끝내려고?
지랄 염병한다, 병신 새끼. 아유.
그냥 끝내고 싶나봐요.
아유.
내놔.
음바페, 펠레 역습입니다.
야. 그렇지!
나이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찔러줬는데요. 받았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슈팅!
오, 아, 들어가는 줄.
오, 나이스.
페드리, 아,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아.
페드리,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때려야죠. 헤딩!
아, 진짜 뭐 저렇게 가니.
와, 저기 두 명이 있는데.
스페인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이 골입니다.
세레는 고맙다, 진짜. 우리 열심히 썸네일 만들 수 있게.
조금 여유가 생길 텐데요. 상대팀이 전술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하겠죠.
나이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나요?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
아, 제쳤어, 제쳤어!
슛!
이거지.
아스날 동점골!
이거지!
오늘도 크루이프인가.
동점골입니다. 한 골 내줬습니다만 빠르게 따라갑니다.
개인 세례 되겠구나.
짧은 시간
뻔냅니다.
해야지.
말디니, 음바페, 디에고 마라도나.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음바페, 슛!
있어요!
나이스. 들어갔다.
아스날 들어갔어요.
이거지!
역전에 성공합니다.
완전 들어가는 각이었어요.
이거지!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자, 네, 흘러나와, 아, 끊어집니다. 페드리, 스루 패스.
오, 이거 좋은데요?
자, 때립니다.
그렇지!
됐고.
그렇지!
한 번 더 슈팅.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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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흥분해가지고 네모를 계속 누르는 바람에 슛부터 네모 엄청 눌렀어요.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펠레!
우와.
아, 수비가
펠레!
아, 옵사이드인가?
후들후들했습니다.
자,
옵사이드인가?
펠레!
갑니다.
어, 아니다.
어, 아니, 온사이드에요, 온사이드요.
나이스.
아스날 추가를 올립니다.
개인스레. 이거야?
아, 이렇게 구려.
이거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이거, 이걸 클로즈업으로
다 똑같이 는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해줘야지. 아.
이거,
뒷공간으로
빠르게 올라가야죠.
길게 찔러주는 패스. 피케 흐름을 끊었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나이스.
푸스카스 직접 몰고 나갑니다. 때립니다.
우와.
와!
오른발인데?
아스날 추가골
와.
와!
나왔습니다.
아유, 진짜 가동성이야.
슬램덩크. 어우씨.
좀처럼 쉴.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콜 파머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야.
자, 여기서 판단.
슈팅!
우와.
와!
와, 나 들어가는 줄.
어, 라이징이었는데.
와.
어.
여기서 달아날 수 있을까요? 푸스카스 크로스바에 맞습니다.
아유, 골대.
까비.
자,
비벼, 비벼.
주앙 네베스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비벼. 비벼.
로드리고 데파울 공 올려주고 슛!
아!
이거지!
이거지.
아스날 한
아, 거기 아닌데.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위험한데요?
나이스. 나이스.
슛!
이거지.
아스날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나이스. 어어어. 오, 살려서요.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뺐고.
아, 이어지는데요?
파울.
어, 쓰러졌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쪽.
밖에 없거든요.
푸스카스 삼 대 일로. 막아볼래? 어디 막아볼래? 아니, 막았네.
이러면 꼭 못 넣더라.
선방.
진짜 신기하게. <laughs>
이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가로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페드리. 좋은 찬스.
오케이.
안 차, 안 차, 안 차.
와, 안차, 안차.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해줘야 되냐. 이거 진짜. 쟤한테 주고 싶으면.
메시. 파울로 말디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나이스.
전방으로 길게 이어집니다.
와.
나이스 펜.
빠져들어갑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툭.
슛!
이거지.
이거지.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받을 수 있을까요?
빠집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아, 일 대일 상황.
아.
자, 때려야죠. 받았는 때려봅니다.
야.
흘러나옵니다.
야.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음바페 붙었죠.
찔러주는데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음바페 슛!
들어왔다.
아, 까비.
아.
멋진 선...
롱리.
아스널, 어, 지금까지는 한 골차가 계속해서 아슬아슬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떤 점이 좀 중요할까요?
네, 아무래도 수비를 더 단단.
슛!
들어, 아,
아우!
페드리, 스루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마누엘 아칸지 공을
아!
뺏긴다, 너네 자꾸
아!
끌어냅니다.
그러면. 자꾸 뺏긴다, 그러면.
직접 해결할까요? 기회입니다.
이거지!
자, 펠레.
야, 펠레야, 이게 뭐냐.
아, 이게 빗나갑니다.
야.